아, 여기 카메라가 여기 있었네요.
아, 확실히 가까이 되니까 이 확률이 구십 퍼센트 백까지 올라가네요.
어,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아. 이거는 필름, 이거는 필름이고요. 이렇게 빨간 색깔 부분에 핸드폰을 준비해 주시고 후레쉬를 켜주시면 됩니다. 아, 필름을 이 카메라 쪽에 이렇게 대세요.
오.
빨간 화면이 이렇게 보이도록. 됐나요?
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찾아보, <laughs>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떤가요?
안, 뭐가 다른 건가요? 근데 이거는 핸드폰 화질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좀 흐리게 나오면 잘 안 잡히지 않을까요?
아, 약간 이렇게 하얀 색깔 반짝이 보이세요, 지금?
근데 이게 빛이 반사되는 거랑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쓰는 사람들이.
네, 이거는 필름은 딱히 찾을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시중에서 가격이 얼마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거죠?
어, 이거 필름 카메라는 가격이 한 이천 원 정도에 판매된다고 하네요. 일회용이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불법 카메라를 찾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가격은 괜찮은데 성능 면에서 좀 확실할 수가 없는 장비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저는 괜히 의심만 더 커지는 그런 필름 카메라가 아닌가.
네. 저는 이게 그 경찰서랑 지하철에서 보안관분들이 이런 걸로 몰래카메라 탐지한다는 걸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여기를 당기면,
우와, 와! <laughs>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누르면 불빛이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네, 한번 봐보시겠어요?
아, 이 진동도 울리는 건가요?
이걸로?
이게 뭘까요? <laughs> 잠깐만, 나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일반인분들이 많이 사용하기에는 좀 전문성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누구나 쉬-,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이건 불, 아, 이렇게 누르고 하는 건가 봐요.
음, 아,
이렇게 누르고 여기 동그라미가 보이네요.
많이 노력해야 보일 것 같네요.
하지만 이거는 저는 별로 비추.
이제 저희가 공중 화장실 같은 데를 갈 때 이거를 전부 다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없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장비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얘는 가격대가 얼마 정도 하나요?
한, 이걸 고장내면 한 이만 원 정도 물어줘야 될 것 같아요.
소리도 이렇게 나는 건가요? 이만 원. 가격은 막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지만 이만 원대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지 않나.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플 자체에 후레쉬가 있어서 후레쉬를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동수 씨는 여기서 어떤 걸 가장 해보고 싶은가요?
이거 먼저 해볼까요? 직접 보이는 걸로?
이걸요?
네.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세 가지를 했을 때 이쪽은 뜨지 않네요.
네, 뭐 별 차이가 없네요.
여기는 네, 별 차이가 없고, 자, 여기.
이것도 그냥 똑같은 것 같죠?
네, 이것도 우리가 의심했던 데인데 뜨지가 않아요.
어, 네.
나사 모양에서 인식이 되긴 하는데 지금 굉장히 어, 확, 나, 확률이 되게 낮네요.
낮은 확률이네요.
한번 돌려볼까요?
어. 아, 여기 카메라가 여기 있었네요.
아,
우리가 아까 못 찾았던 여기에 카메라가 있어요.
이 확률이 표시되니까 직접 눈으로 자세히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눈으로 몇 퍼센트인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아까 우리 전혀 못 찾았던 거.
네, 우리 아까 실패했던 거 여기 검은 색깔 세 개. 일단 구멍이 많으니까. 오, 전혀 뜨지 않아요.
음, 아무것도 안 나와요.
전혀 뜨지 않고 한번 돌려서 보겠습니다.
오, 오.
봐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이거 과학인데요?
<laughs> 이게 아까 우리 아까는 몰랐는데 이게 뺄 수가 있, 있다고 하는데 한번 빼볼래요?
이 힘으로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죠?
네, 힘으로 한번 빼면 된대요.
우와!
<laughs> 이게 유에스비 형식이어가지고 이렇게 컴퓨터에 꽂고 이 뒤에 부분으로 카메라를 찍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아까 몰랐었는데 이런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우리 아까 이거, 이건 진짜 못 찾았잖아요.
맞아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자, 아까 의심해봤던 이 부분.
어?
이 부분은 팔, 구십 퍼센트.
뭐가 나왔네요. 높은 확률이면 직접 가까이 가볼 필요는 없죠.
네.
아, 여기 뭐 있어요?
어떤가요?
여기.
어, 네, 카메라가 있네요.
아, 확실히 가까이 되니까 이 확률이 구십구, 백까지 올라가네요.
어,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아, 이렇게 구분하는 거고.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렌즈가 많을 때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맞아요. 이거 저도 궁금해요.
어, 저희가 아까 의심해봤던 이 숫자판은 하나도 뜨지 않고, 어, 여기 빨간색이 뜨네요.
음, 아, 그러네요.
여기 있네요.
음.
다른 데는 다 의심이 될 만한 데는 노란색 혹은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고, 이렇게 카메라 렌즈 부분에는 빨간색으로 높은 확률로 나와 있다고 하네요. 어, 마케팅 그리고 광고, 홍보 이쪽 제 진로에 대해서 좀 뚜렷하게 고민을 해볼 수 있어서 그런 변화를 지금 얻어갔습니다.
저 자체로는 먼저 내가 사회에다 기여하고 싶다는 거, 그리고 더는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거, 이 목표를 이루는데 조금은 일조할 수 있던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쁜 마음이 있고요. 일단 전면 무료로 이렇게 배포가 다 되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심할 수 있는 권리를 많이 찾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상반기를 지나갔잖아요. 그 상반기 동안 릴리의 지도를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변화했는지 오늘 촬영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다시 상기시킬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꼭 몰카탐정단 일기로 활동했을 때로 다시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었고요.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 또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기 부족함 없는 활동이니까 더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서 한 번 더 얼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